봄은 고목을 껴안음으로써 간을 보양합니다. 전통 의학에서는 간이 목에 속한다고 믿습니다. 하늘과 땅의 나무는 매우 강한 목기 가지고 있습니다. 나무를 껴안음으로써 오행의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적절한 나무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조건이 부족하다면 공원에 있는 가지와 잎이 무성하고 양기가 풍부한 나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조건이 충분하다면 깊은 산속의 소나무를 찾아보세요. 나무가 오래될수록 기운이 더 안정적입니다. 가장 좋은 것은 벼락을 맞아도 살아남는 고목입니다. 천둥과 번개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일어나면 삼십 분 동안 꾸준히 나무를 껴안아 보세요. 인생의 고민들이 연기와 구름처럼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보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.